남편의 판도라상자 도와주세요. 사연을 들어볼게요. 보름달을 두 번 누르면 소원이 이뤄집니다.
결혼 1년 차예요. 아이는 없고요. 남편이 먼저 잠들고 전 씻고 침대에 누웠어요. 그때 남편 폰이 울렸죠. 평소에도 서로 폰 안 잠궈서 그냥 봤는데 메신저 톡, 외국인 여자랑 마음에 든다, 사진 있냐? 어이없어서 목록을 봤더니 수십 명의 외국 여성들, 영상통화, 나체 사진 요청, 심지어 성적인 발언까지. 순간 몸이 떨렸어요. 남편을 깨웠어요. 핸드폰을 내밀었죠. 남편이
미안해, 호기심에 했는데 중독된 것 같아. 원하면 치료센터 갈게. 미안해.
전 이걸 바람이라 생각해요. 만난 적도 없고 메신저로만 주고받아서. 남편은 바람이 아니라네요. 한 번은 용서해야 하나요? 이혼을 해야 할까요?
넌어때? 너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줘.